안녕하세요. 오늘은 경매 물건의 권리 분석에서 입찰까지 여러 가지 과정이 있는데 오늘은 그 과정 중에서 임장 활동을 한 과정을 간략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저희 투자자분 두 분과 함께 임장 활동을 함께 했어요. 그런데 사진을 잘 찍지는 못했지만 어제 함께 식사도 하고 또 필요한 것을 함께 공유하기 위해서 임장 활동을 같이 했습니다. 그 과정을 간략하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무실에서는 어떤 걸 합니까? 경매가 나온 물건에 대해서 정보지를 검색해서 등기부 등본, 그 다음에 임대차 관계, 그 다음에 그 서류로 나와 있지 않은 뭡니까? 유치권, 법정지상권인데 법정지상권은 사실 사무실에 앉아서도 거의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런데 유치권은 현장에 가야지만이 결국 여러 가지 내용을 파악할 수가 있는데, 사무실에서 먼저 권리분석을 마치고 그 다음에 보통 어떻게 합니까? 그 다음에는 관공서를 가서 필요한 서류를 발급받아야 되겠죠. 필요한 서류를 발급받고 그 다음에 물건지 현장에 가서 현장 조사를 하는데 점유자를 조사하고 물건 상태 조사하고 주변 정황을 조사하고 이런 걸 조사하는 겁니다. 물론 탐문 조사도 같이 곁들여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 지역 부동산에 가서 시장 조사를 해야 되겠습니다. 매매가는 어떻게 형성돼 있고 지금 타겟 물건의 매매가와 임대가, 임대가에는 전세가와 월세가 있겠죠. 이런 가격들이 지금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그 시황을 한번 봐야 되겠고, 그 다음에 임대가와 매매가가 형성되어 있다 할지라도 정확히 그 지역에서 지금 어느 정도 이 시황이 잘 돌아가고 있는지, 즉 매매가 얼마나 잘 이루어지고 있고 전세가 얼마나 잘 들어오고 있는지, 찾는 분들은 또 얼마나 있는지, 이런 것을 잘 조사하셔야지 투자한 이후에, 매입한 이후에 우리가 계획했던 그 투자 활동이 차질이 없겠죠. 자, 이런 것들을 다 조사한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종합 판단을 해야 되겠죠. 그동안에 얻은 정보와 지식을 가지고 총동원해서 입찰가를 이 문제가, 물건이 입찰을 결정했다면 입찰가를 선정하고, 앞으로 이 물건은 계속해서 임대를 놔야겠다, 아니면 보유 중에 그 매매를 좀 목적으로 해야 되겠다, 이런 출구 전략을 세워야 되겠죠. 어떻게 운용하고 어떻게 빠져나올 것인지 이런 전략이 세워진 상태에서 입찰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제 임장을 했을 때 간단한 사진 몇 장 찍어서 임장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들이 시청, 구청, 군청 여기를 방문해야 돼요. 시청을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건축물 대장, 도면 배치도 이런 걸 발급받으려고 했는데, 사실 건축물 대장은 경매 정보지에도 나와 있죠. 거기에도. 그리고 도면을 발급받을 때는 사실은 이건 소유자나 소유자의 위임장을 보유한 분만 이 도면을 받을 수가 있죠. 발급받을 수가 있는데, 최근에는 과거하고 다르게 또 법원에서 경매 관련 그 서류를 발급해주면 그걸 가지고 가서 이 도면도 발급받을 수 있다고 해요. 도면을 보면 여기 건축물 대장 도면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전체가 있고 층 도면, 호 도면, 배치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층 도면은 그 한 층의 전체 배치가 어떻게 돼 있는지 그 위치를 정확히 특정할 수가 있겠죠. 그걸 보면. 그 다음에 호 도면은 각 호실마다 구조가 어떻게 돼 있는지를 알 수가 있을 것이고, 배치도는 사실 그 건물 자체가 전체 지역에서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배치도는 사실은 큰 도움은 되지 않죠. 그런데 호도면과 층도면은 유용하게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어디를 가야 됩니까? 주민센터에 가야 되죠. 주민센터, 주민행복복지센터 이렇게 이름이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거기 가서는 전입세대 열람을 해야 됩니다. 전입세대 열람인데 이때 최초 전입자를 포함시켜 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셔서 하면 좋겠고, 전입세대 열람을 해야지만이 거기에 현재 누가 임차인으로 있는지 거주하고 있는지 이걸 알 수가 있죠. 또 점유 사실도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주민센터에 가서 전입세 열람하는 것은 거의 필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정보지에 나와 있지만 마지막에는 꼭 다시 한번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한번 임장 활동에 나섰습니다. 그래서 먼저 주변 정황을 쭉 둘러보고, 아, 이 지역이 투자하기에도 괜찮은 지역이다. 투자하기에 괜찮은 지역이고 주변 여건이 우리가 지금 기대하는 수준으로 되어 있는지 이런 것을 좀 파악을 해야 되겠죠. 정보지에서 보여주는 그 사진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직접 내 발로 걷고 입으로 묻고 해서 주변 정황을 살피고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물건 자체에 또 집중을 해야 되겠죠. 어제 같은 경우 사실 여기 보안문이 있기 때문에 올라갈 수는 없고, 최근에는 사실 빌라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 보안장치가 돼 있어서 사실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죠. 여러 번 눌렀지만은 사실 들어갈 수는 없었는데 한참을 기다리다 보니까 거의 입주민이 나오셨어요. 다행히 거기 총무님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한테 여러 가지 정보를 얻었습니다. 아주 유용합니다. 그래서 그 건물에 찾아가서 사실은 채무자나 임차인을 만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못 만났다 할지라도 거기서 한참을 기다리시면서 지나가는 주민들, 또 혹시 그 라인이나 그 동에 사는 주민들한테 여러 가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들은 거기에서 사실은 이 집이 한참 비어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계량기를 보시면 사실 시작이 804, 끝이 805에서 거의 한 달 이상 거의 쓰지 않았다는 것이 드러나죠. 이렇게 이런 걸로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제 임장했던 물건은 여기 보시다시피 1층인데 1층이 이 경사진 곳에 있는 건물이라서 어떻습니까? 실제 1층은 그건 지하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저 뒤쪽에서 보면 1층이죠. 여기가 실제 1층입니다. 앞에서 보는 1층은 지하에 해당되고, 지하 1층에 해당되고, 위에서 볼 때는 그 1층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볼 때 1층에는 잘 주차장으로 활용되고 있고, 뒤에서 볼 때 1층, 앞에서 볼 때 2층, 이것이 실제 1층 그 호수였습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앞에 이렇게 테라스가 있어요. 물론 잘 정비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한 2m 정도 이렇게 테라스를 방부목으로 이렇게 테라스를 만들어 놨고, 이쪽은 지금 작게 보이지만은 사실은 좀 더 큽니다. 그래서 텃밭이나 정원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여기가 지금 요 면이 이면입니다. 이쪽 사진에서. 그리고 이쪽은 사실 잔디밭으로 꾸며져 있는데 가꾸지 않아서 지금 이렇게 지저분해 보이는데 싹 관리해 놓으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이 평수가 한 10여 평이 넘는 그런 넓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다 하면 어림짐작 잡아서 한 열대 평 정도 돼요. 15평 이상입니다. 한 20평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그 공간이, 외부 공간이 이걸 독자적으로 쓸 수 있는 1층이었습니다. 요 테라스를 잘 꾸미면 여기서 가족 파티나 또는 지인들과 그런 바베큐 파티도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주변도 상당히 괜찮은 집들이 쭉 있고 빌라 지역인데 경기도 지역입니다. 그런데 사실 그 감정가가 3억 정도인데 21평 빌라 감정가가 3억 정도인데 실제 거래가도 그 정도 이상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전세 보증금이 지금 여기에 두 세대가 4월에 입주하는데 전세 보증금이 2억 6천 정도에 나갔다고 해요. 그건 아까 그 총무님 기다리다 총무님한테 한 20, 30분 정도 그 탐문을 통해서 이렇게 들은 얘기인데 어쨌든 2억 6천 정도. 그러면 이거 지금 거의 50% 수준으로 저감되어 있는 상태인데 2억에 만약에 받는다 할지라도 오히려 전세를 놓으면 6천만 원이 추가적으로 회수가 되는 거죠. 물론 빌라는 이 하나가 가격 상승이 되리라 그걸 기대하고 투자하는 것은 별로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빌라는. 근데 다른 용도로 투자한다면 상당히 아주 유용한 수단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경매에서 빌라의 그 양면성입니다. 가격 상승이 아파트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잘 안 올라가고 오히려 분양 이후에 떨어지는 성향이 있죠. 그런 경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다른 각도로 잘 활용하면 최고의 도구가 될 수 있다. 이런 방법을 저희들은 지금 활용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그 주택에 찾아가서 또는 그 건물에 찾아가서 여러 가지를 탐문조사했다면 그 다음엔 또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부동산을 찾아가야 되겠죠. 부동산, 인근 부동산 두 곳, 세 곳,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만 최소 두세 곳은 찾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근처에 또 분양하는 분양 사무실이 있었어요. 빌라를. 괜찮게 지은 빌라인데 이 정도면 아주 잘 짓지는 않았지만 그런대로 양호한 빌라입니다. 지금 바닥도 이렇게 뭘로 이 아스팔트로 이렇게 돼 있고 마무리가 그런대로 괜찮게 돼 있는 빌라인데, 이런 빌라가 지금 현재 경매에 나와 있는 물건보다 약 50% 정도 더 비싸게 지금 분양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지역의 분양 정도를 보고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도 판단을 해야 되겠고 해서 이런 분양 사무실도 들려야 됩니다. 자, 가격 조사를 할 때는 우측에 한번 보실까요? 부동산도 방문해야 되고 혹시 분양 사무실이 있으면 분양하는 곳이 있으면 여기도 방문해야 되고 아파트 같으면 관리실도 찾아가서 한번 물어보십시오.
그 다음에 지역 주민, 그 동에 사는 지역 주민이나 그 지역에 사는 지역 주민들의 그 의견도 한번 물어보시고 그들이 알고 있는 정보도 한번 물어보십시오. 그래야 됩니다. 왜냐하면 부동산이나 이 부동산 사장님들 중에는 사실은 본인의 이해관계에 의해서 어떤 가격을 왜곡시킬 수도 있어요. 다는 안 그러겠지만 그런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본인이 주로 취급하거나 본인의 이익이 많은 그런 물건에 점수를 많이 주고 그렇지 않은 물건은 사실 또 폄훼하거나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아주 객관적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몇 군데는 다녀보셔야 되고, 특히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래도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서 시세를 잘 파악할 수가 있죠. 그런데 빌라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쉽지는 않죠. 그래서 누구를 만나봐야 됩니까? 지역 주민, 그 동에 사는 주민들 만나도 좋습니다. 바로 앞집이라든지 위 아랫집이라든지 기다리면 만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선뜻 물어보진 마시고 이쪽으로 이사 오려고 하는데 대략 매매가는 어떻게 되는지 전세가는 어떻게 어느 정도 주면 적당한지를 알고 싶어서 궁금해서 이렇게 여쭙니다 하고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그러면은 친절하게 답해 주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어제 그렇게 해서 지역 주민들 또 들어 퇴근하는 택시 운전사 그분들한테도 정보를 얻고 또 기다렸다가 그 총무님하고도 그 말씀을 나누면서 그런 정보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조사를 하고 나면 어떻습니까? 이제 그러면 그 조사한 결과를 종합해서 이렇게 입찰을 판단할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빌라 사실 그다지 썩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다행히 오히려 기대했던 것보다 더 좋은 결과를 얻었어요. 뭐냐 하면 입찰가가 예를 들어서 50% 저감돼 있는데 대략 60, 70%의 입찰을 하더라도 상당히 전세가가 그보다 높구나. 그래서 사실은 특수물건이 아니면은 70% 이상에서도 낙찰받을 수 있겠구나, 낙찰이 되겠구나 하는 거고, 혹시 특수물건이라면은 한 60% 선에서 또는 그 아래에서도 낙찰받게 된다면은 아주 우수한 투자 상품이 되리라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음 달 초에 지금 입찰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은 임장 활동을 했던 이야기를 간략하게 전달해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몇 가지 이 관공서에서 발급받아야 될 서류들, 꼭 챙겨야 될 서류, 그 다음에 물건지에 찾아가면 점유자 만나지 못했을 경우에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 앞집이나 위아랫집 벨을 눌러서 협조를 요청해도 되고, 정 그것이 어렵다면 어떻게 합니까? 기다렸다가 지나가는 행인들, 그 지역 주민, 그 아파트 단지라든지 빌라 단지에 사시는 주민들을 이렇게 통해서 정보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가격 조사할 때는 부동산에만 의존하지 말고 또 누구한테? 예, 역시 지역 주민들, 거기에도 도움을 받으십시오. 그러면 가격을 좀 더 객관적으로 판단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어제 우리 같이 투자하실 분 두 분하고 임장을 했는데 그 얘기를 전해드렸습니다. 다음에 좀 더 상세한 내용을 가지고 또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